해가 좀 많이 길어졌습니다. 6시 좀 안 됐는데 이제 환하네요. 불도 안 켜도 되고. 오늘 친구랑 한 잔 빨기, 오늘 친구랑 와인을 가볍게 적시기로 했는데 이놈이 아직 안 오네요. 그래서 오기 전까지 아주 쉬운 몽이랑 곰탱이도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 자리가 원래 지금 비워놨는데 그 니폰마리아 큰 거 있죠? 그거를 분갈이 하려고 준비를 해놨고요. 사이즈는 지금 대빵 커요. 얘가 하나, 둘, 몇 센치냐? 4. 야, 너 곰탱이 여기 누워있으니까 묻어도 될 것 같은데? 어? 말 잘 들어, 엄마. 안 들으면 묻을 거야. 퇴근 차량이 많아서 차 소리가 좀 많이 시끄럽습니다. 10, 20, 30, 40 한 4cm 정도 지름. 대빵 큽니다. 옛날 왜 저기 그 시골에 그 마당에 우물에 그 스댕, 그 세숫대 있잖아요. 스댕 그거 이 막 테두리 넓어갖고 막 날개처럼 달린 그 스댕, 그 세숫대야. 딱 그 사이즈예요. 저 원래 그런 스댕 세숫대야 몰라요. 모르는 사람인데 옛날 영화 보니까 나오더라고. 옛날 영화. 그런 거 잘 모릅니다. 요즘 사람이라. 아무튼 큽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기사님도 후진하는 소리입니다. 삑, 삑, 삑. 퇴근하셨나봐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자, 후진 끝인가? 끝인갑다. 자, 여기서 분갈이를 하겠습니다. 깔망 어디 갔지? 깔망 쓰던 거 깔고, 구멍이 왜 크냐 이거? 이렇게 깔망 깔고 두꺼운 돌 하고, 흙은 으치, 어우씨, 몸에 자살날 뻔했네.
이거는 1번 배합토에 1번 배합토에 요번에 미사를 좀 넣었나? 그 미사란 아주 그 제일 가는 마사. 왜 넣냐면요, 빨리 써야 돼. 그거 너무 많아. 그래서 좀 넣습니다. 뭐 그거 넣으면 아무래도 좀 저기 물도 더 잘 빠지기도 하고요. 그 아무래도 1번에 펄라이트, 1번 배합토 펄라이트랑 미사 조금 해서 한번 쳐야 되나? 아씨, 옛날에 이거 진짜 한 손, 잠깐만 이거 안 나오나? 한 손은 많이 늙었다. 예전에 이거 한 손으로 막 들었다 놨다 했는데. 자, 이렇게 세팅을 해놨죠? 여기다가 이제 그 큰 거, 그 니폰마리아 큰 거 를 딱 끝! 분갈이 끝났어요. 쉽죠? 좀, 아니, 좀 성의 있게 할까? 잠깐만. 물을 주면 살짝, 아, 이게 높이가 조금만 높이게, 조금만 성의 있게. 조금만. 좀 없어 보이네. 우리 좀, 우리는 또 돈이 없지 가오가 없는 게 아니거든. 어? 다육이도 가오로 키우려면 좀 이제 이렇게 살짝 봉긋하게 해서 이렇게 살짝 뽀대나게 이렇게 이제 살짝 봉긋이 해주는 거는, 저는 그래요. 저는 이게 센터? 요 수평선하고 얘하고 딱 맞으면 요렇게, 안 보이는구나. 얘가 얘 줄기, 이제 목대라고 하는 줄기랑 얘랑 일자가 되면 좀 뽀대가 안 나요. 조금 없어 보여 얘가. 근데 물을 주면 좀 꺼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살짝 봉긋이 해요. 물론 이제 살짝 봉긋이 올리면 공기순환도 좀 잘 되는 것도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센터를 중앙에 이렇게 딱 끝났어요. 여기 화면상에는 좀 뒤로 멀어져 보이는데 여기가 중앙이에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 딱 중앙, 가운데 딱 끝. 십자. 그래서 와, 곰탱이 어디 갔어? 곰탱이도 할 수 있는 분갈이. 분갈이. 야, 너 나머지 뿌리 어디 갔어?
근데 이게 무슨 분갈이야. 자, 보세요. 이렇게 흡자. 제가 저기 사진을 첨부를 해 드릴 건데 원래 뿌리가 많았거든요. 근데 저는 가끔씩 얘는 이제 목적이 출산의 목적이에요. 그 젖과 꿀이 흐르는 잠깐만, 젖과 꿀이 흐르는 다육이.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그 뭐야, 젖과 꿀이 흘러. 그래서 요 새끼 얘네를 받아주기 위해서 군생으로 이렇게 쭉쭉쭉 키우는 게 아니라, 그 군생 이렇게 크게 군생으로 키우는 게 아니라 자꾸 이제 새끼가 나오면 제가 커팅을 하거든요. 가끔씩은 뿌리가 그렇게 이상이 없어도 완전히 커팅을 해서 새 뿌리를 내게 해줘요. 저는 그거를 이제 뿌리갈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뭐 이렇게 뭐 저기 어디 뭐 사전에도 없는 말인데, 분갈이라고 하는 개념은 제가 말씀드리는 분갈이는 뭐 넓은 개념이 그냥 분갈이지만, 일반적인 뿌리나 줄기를 최대한 제거를 해서 새 뿌리를 받는 거를 저는 뿌리갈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좀 이해가 좀 빨리 하기 위해서. 이걸 왜 하느냐, 식물이 이제 성장을 하면서 조직이 오래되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뭔가가 사람도 그렇지만 우리 혈관에 찌꺼기가 끼듯이 탄력이 떨어져요. 빨아먹고, 사람으로 치면 피가 회전을 하고 저처럼 막 고지혈증 약 먹고 고혈압 약 먹고 그런 사람들처럼 그 식물도 오래되면 그 수관에 찌꺼기가 껴. 그거를 조금 제거를 해주고 다시 완전 커팅. 병이 있던 없던 어느 정도 저는 가끔 이렇게 잘라줘요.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새 조직에서 새 뿌리가 나오면서 더 건강해지죠. 대신에 잎은 더 길어져요. 아무래도 조금 그전보다는 포스가 좀 덜 나와. 하지만 그거는 더 건강하다는 신호. 그렇게 해서 이게 커팅한 지가 일주일은 안 됐고 3일? 4일? 일주일 안 된 것 같은데 한 4, 5일 됐나? 그렇게 자르고 그냥 이렇게 심으려고 준비를 해놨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제까지 이제 매장에 오늘 오후까지 오신 분들은 얘가 아까 그 빈 화분에 비스듬히 누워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 그럼 앞으로 여기에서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아직 그 대전 충청도 기준으로 새벽 최저 온도가 내일도 그렇지만 쌀쌀해요. 2도, 3도, 막 1도, 0도. 영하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좀 봄이 좀 늦게 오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얘가 새로 발근이 되려면 제 생각은 4월 20일 이후로 보고 길게는 한 달까지도 보고 그냥 둡니다. 근데 여기가 하우스다 보니까 빛이 세요. 빛이 세서 뭐 따로 차광을 해주는 건 아닌데, 개인 키핑장이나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빛이 제일 좋은 것보다 동쪽 해는 충분히 맞지만 그 이유는 그늘이 되는 장소도 좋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하시냐면, 받아들이실 때 동쪽에 놔뒀다가 뭐 이렇게 낮에는 옮긴다, 그게 아니고 지금 이런 것처럼 이쪽 자리가 일정하게 햇빛이 계속 들어온다면 조금 요양을 원하는 것들은, 요양을 필요로 하는 것들은 큰 화분 뒤에 이렇게 두셔도 좋아. 근데 그 위치가 아침에는 햇빛이 충분히 받는 그 위치면 더 좋죠. 그 이유는 제가 캠식물의 증산작용에 대해서 그 그래프로 보여드렸잖아요. 해가 뜨기 전후, 해가 지기 전후가 증산작용이 제일 활발하기 때문에 아침에 6시부터 한 9시 그 사이가 제일 그 식물이 원활하게 작동을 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 위치에 두는 이유도 있고, 그 다음에 아침의 빛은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다 좋아요. 그래서 아침 빛은 충분히 받게 하고 오후에 해가 강할 때는 자연스럽게 그늘이 지는. 근데 여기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가면 갈수록 해가 여기 이 위치는 햇빛이 좋은 자리거든요. 되게 강해요. 여기 천장이 그 개폐가 되는 딱 그 위치라 직광도 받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저는 그냥 둬요. 여러분들한테는 최대한 안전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고, 저는 무식해서 그냥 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근데 물론 저도 되게 고가라든가 또는 움직임이 쉬운 것들은 그쪽으로 이동을 시켜요. 근데 얘는 못 들어, 무거워서. 그 다음에 이 녀석 성질을 제가 잘 아니까 그냥 아무데나 좀 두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마 지금 상처는 100% 아물지 않았지만 그냥 올려둔 것이고, 내일이나 아니다, 그 뭐야 요번에 비 그치면 한번 자연스럽게 물도 주고 주위에도 주고 이렇게 할 거고, 이제 제가 이제 이런 질문들이 있어.
분갈이를 하고 난 후 또는 커팅하고 제가 이제 약을 치려거나 뭘 하려고 하는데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저는 그냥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다른 건 모르겠지만 적어도 친환경 자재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번 정도는 해도 큰 지장 없어요. 그것 때문에 이상이 있다고 한 적이 저는 잘 못 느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약 칠 때 뭐 뿌리가 있으나 없으나 이게 한번 묻는다고 문제가 되나? 계속 축축한 게 아니잖아. 그렇잖아. 분갈이를 해서 뿌리를 한번 건드려서 이렇게 완전히 커팅이 된 상태가 아니라 새로 분갈이를 했지만 그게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우리가 한번 준 약물 같은 경우가 이렇게 뿌리를 한번 적셨을 때 되게 데미지를 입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지금은 봄이잖아. 이제 조금 있으면 더 완연한 봄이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막 신경을 안 쓰셔도 돼. 하지만 제가 거듭 말씀드리잖아. 취미생활이죠. 우리가 이거 보고 즐기면서 행복해야 돼. 결코 어떤 거를 행함에 있어서 아무리 좋고 나쁘고 해서 내가 마음이 불편하면 안 돼. 저놈이 그냥 해도 된대요. 저놈은 계속 했어요 라고 하지만 내가 마음이 조금이라도 불편하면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게 정답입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잖아요. 그럼 저처럼 이렇게 해도 마음이 덜 불편해. 그날이 올 때까지는 아, 저런 경우에는 저렇게 해도 되는구나 라고 이해만 하시고 실천으로 옮기실 때는 내가 스킬이 더 쌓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쉽죠? 세상에서 제일 쉬운 분갈이. 이 자식 왜 안 와? 아씨. 뭐 양꼬치 한 잔 빨기로 했는데. 아씨. 아니, 빠는 게 아니고 와인 한 잔 가볍게 목 한번 적실라고 합니다.